요즘 저는 RIIZE에 빠졌고요. 최애는 아마도 앤톤. 근데 그중에서 성찬님이 나무꾼 상인데 되게 옷을 잘 입으시더라고요. 보통 선녀와 나무꾼 상이면 제 빅데이터, <laughs> 제 빅데이터 상 관상의 패션이 없는 편인데, 그래서 지금 제 알고리즘이 완전 라이즈로 도배가 됐고요. 피드를 내리다가 성찬님이 되게 자주 입는다는 후드 정보를 발견해서 손민수를 해봤습니다. 내가 뭐 별걸 할 건 아니지만 약간 똑같은 옷을 입음으로써 좀 어떠한 <laughs> 유대감을 느끼고 싶다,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어떤 아이돌에 빠졌을 때 좀 이렇게 따라 사는 걸 좋아합니다. 배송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와가지고 이미 몇 번 입어봤고요. 오늘은 이 후드를 활용한 세 가지 컨셉에 맞는 룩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더스트백에 이쁘게 포장되어서 왔고요. 이 후드티가 남성용, 여성용이 따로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키가 조그맣기 때문에 남성용이나 남녀 공용을 입어버리면 아주 그냥 동생한테 옷을 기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성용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핏은 이렇게 동글동글한 핏입니다. 앞에 단추가 엄청 많이 달려있어서 이 포인트가 너무 귀엽고, 신앤리 브랜드 라벨이 되게 특이한 모양으로 붙어있어서 이것도 포인트 되고 좋았어요. 단추가 되게 밑에까지 깊게 많이 나 있어가지고 옆에 이렇게 어깨 살짝 까부러지게 입을 수 있고요.
까부러진 거야.
밑에 시보리가 굉장히 짱짱해가지고 모양을 억지로 잡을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좀 핏이 잡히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후드티 살 때 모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모자 품도 넉넉해서 나쁘지 않았고, 이것도 단추를 어디까지 잠그냐에 따라 좀 느낌을 다르게 연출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깜찍이 데이트 룩이고요. 밑단이 프릴로 떨어지는 원피스 위에 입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아방방한 핏이 나와서 귀여웠던 것 같고, 이 룩에선 메리제인이 조금 킥인 것 같아요. 무드를 잘 살려주는 느낌입니다. 두 번째 룩은 멋쟁이 레이어드 마실룩입니다. 밑에 도트무늬 프릴이 달린 나시를 레이어드 해줬고, 하의에는 흰색 롱 스커트를 매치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를 짜봤습니다. 그냥 후드에 스커트만 입으면 심심할 수 있는데 프릴을 넣어서 요즘 느낌의 깜찍한 느낌을 넣어줬어요. 마지막은 똑순이 장보기 룩이고요. 카고 스타일의 귀여운 반바지 룩을 코디해봤습니다. 신발은 요즘 크록스 많이 신잖아요. 너무 흔한 크록스는 사기 싫고 약간 크록스와 젤리슈즈 중간 느낌의 신발이 있어서 양말은 knee socks를 좀 내려서 자글자글하게 신어가지고 약간 포인트처럼 줘봤습니다. 첫 긴 영상이라 텐션이 살짝 애매했는데 괜찮게 보셨나요? 일단 우락범씨 제가 좀 좋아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